이게 우리나라 제약사들의 한계야 이게. 이거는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제약사들이 이게 3일제약 적자네 1000억. 예. 유증도 안 되겠지. 빚은 갚아야겠는데? PBR이 이제 0대로 떨어지겠네. 그지? 600억이니까. 자산, 자본 600, 600억. 계속 증자하네요. 신약 있냐? 안과 점안제 자사주 10억 취득 하긴 했나 보네. 3일이 부루펜 들고 있구나. 부루펜이면은 지금 이거 중국 이슈 안 붙나? 아, 붙었나. <laughs> 와, 화려하다 차트. 예. 부루펜이 이부프로펜이잖아. 그지?
옛날 내가 모시던 사장이 대출 받으려 돈 주고 건물 시가 자산평가 받던데 키읔.
약간 그 돈이 필요하다, 대출을 땡긴다, 혹은 부채를 갚기 위해서, 그죠? 담보대출을 땡긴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 담보대출을 위한 거 M&A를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3일제약이 26일? 야, 어제 공시인데? 어제 그 장내 매수 4750주 허승범님 81년생이면 승계하겠네. 아, 승계했구나. 81년생? 42? 이 형님 과연 뭘 하실 건가? 일단 지금도 300억 아니지, 지금도 이제 100억대 자산가야. 요것만 놓고 봐도 그 뭐 동생분인지 모르겠는데 허준범님도 일단은 2.22% 경영 승계는 끝났네. 전환사채, 교환사채 블라 블라 졸라 많다. 일단은 그 분기 보고 어이구 19년 22년 전환사채가 예 뭐 50억도 있고요, 300억도 있고요. 예. 일단 미상환 기준에서 한 160억 있네요. 160억이나 있네요. 1100억짜리 회사가. <laughs> 자, 그리고는 지금 어휴 교환 가액이 9,900원, 9,000원. 아, 사채가 존나 많아요. 8,000원, 8,200원, 9,900원, 9,000원. 근데 지금 주가가 8,000원. 쐈을 때가 9,600원에서 와. <laughs> 아, 이게 자산재평가, 담보대출, 전환사채 갚고 하면 좋은데 자산재평가, 담보대출 횡령. 일단은 뭔가 재미를 내려는 차트는 맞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2018년도 간질환 치료제. 아, 인스코비 날라갈 때 날라갔구나. 인스코비 날라갈 때 보통 그 이렇게 그 제약주들은 떴을 때 뉴스를 한번 찾아는 보셔야 돼. 근데 지금 보시면은 현저한 시황 변동 조회 요구에 했는데 뭐 별거 없다라고 얘기를 했겠지. 연이틀 신고가, 52주 신고가. 아, 4월 10일날 어이구 파셨네. 장내 매도. 간질환 말고 뭐 없네요. 근데 간 신약이면은 지금 임상 이상 뭐 이런 거 얘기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저 때가 임상이 몇 상이었니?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인 아람콜 개발이 주목을 받았다. 이상을 진행 중이었다. 국내 임상계획, 3상 계획. 3상이 언제 나올라나요? 안약 신약 2성 2종 3상 임상 실험 중이라는 말도 있다. 아, 근데 지금 간질환 관련돼서 나와 있고요. 지금 얘는 그 브루펜 뭐 이런 걸 판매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 보통 제약사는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니까 빡셉니다. 저도 이걸 잘 몰라서 안 보는데 보시면은 얘들이 지금 어디 있냐, 진행 중인 과제다. 안구건조 치료, 그리고는 요추관 협착, 궤양치료, 안구건조. 이건 6월 16일날 완료했네. KSR 001. 향후 계획은 발매다. 그러니까 이게 빡치는 거거든. 야, 이 새끼들아. 영업 비밀입니다. <laughs> 알 수가 없어. 이러면 특허 까고 뭐 지금 뭐 어디 뭐 저 컨퍼런스에 나오는 논문 까고 이래야 되거든. 지금 보시면 이것도 위 12지장 궤양치료. 간은 어디 갔냐 너네? 요추관 협착. 야, 간 없어졌는데? 아니 잠깐만. 얘들 야 너네 간 어디 갔냐? 간이 없는데 테마 어디 갔지? 지금 그리고는 이 부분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마 중국 이슈로 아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이게 우리나라 제약사들의 한계야 이게. 이거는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제약사들이 이게 license in 계약이라고 해가지고 다들 이걸로 돈 벌어먹고 살거든요. 그러니까 license in 계약이 뭐냐 그러면은 핵심은 여기 있는 거야. 대상 지역. 너네 한국에서만 팔아라. 복제약이지. 그러니까 부루펜이라고 하는 이 그 시럽이 이게 에보트라는 친구가 개발을 한 거고, 이것에 대한 한국 판권을 언제 96년도 우리나라 몬 살 때 얘들이 사온 거예요. 한국 시장 내에서는 너네가 팔고 여기에 대해서 그냥 로열티 정도를 내놔라. 계약을 맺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우리나라에서 부루펜은 이 친구들이 만드는 게 맞지만 대한민국에 신약이 없다라는 게 이거예요. 제약사들이 그냥 우리나라는 영업이익률도 안 좋고 이런 게 이거야. 로열티를 다 외국에 줘야 되거든. 한국 시장 그게 돈이 됩니까? 안 되니까 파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네가 그냥 너네끼리 지지고 볶아라. 밖에 수출만 하지 마라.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이런 사업이 뭐냐 그러면은 제약사업이랑요. 그리고 또 하나야. 야쿠르트. <laughs> 한국 야쿠르트가 야쿠르트 브랜드를 사올 때 무슨 계약을 맺었는지 아십니까? 일본 야쿠르트가 브랜드 원래 들고 있잖아. 유산균. 야쿠르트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 한국 야쿠르트잖아. 한국 왜 한국이겠어? 일본 야쿠르트. 일본의 야구단 야쿠르트 있잖아. 우리나라에서 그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will 수출 못해요. 하려면은 허가받고 수출해야 돼. 이게 계약 조항이야. 야쿠르트 너네가 한국에서 뭘 R&D를 하든 뭘 하든 다 해. 대신에 뭐합니까? 모든 의사결정 혹은 한국 외 판권은 일본이 가져간다. 이게 문제야. 머리 돌아버린다니까. 해외 배송은 되겠죠. 왜냐면 이게 그 해외 배송 자체가 해외 판매를 아예 그냥 대리점을 만들어서 파는 건 아니니까. 국내 매출로 잡히고 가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그거를 해외 직판은 못 하는 거지. 편법을 쓰면 해외 판매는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제약이나 우리나라 산업 자체가 문제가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거랑 실체가 달라. 정로환도 그렇죠. 정로환도 일본 건데 정로환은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정로환이 만들어진 게 우리나라 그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만주 이렇게, 나 왜 또 역사 얘기하니? <laughs> 오랜만에 그 또 지도를 소환을 딱 해서 일본, 네, 울릉도, 독도, 제주도. 자, 얘네들이 그 니혼진 놈들이 요렇게 들어와서 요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만주벌판이 있습니다. 이 만주벌판이 매우 춥지. 일본 애들이 여기에서 소가리 배앓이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하니까 뭐합니까? 그때 배 앞에서 만든 게 그게 정로환이에요. 적응 못하니까. 지금 이 정로환이 이 고약한 냄새 나잖아. 근데 그 먹으면은 설사 싹 났잖아. 그러니까 이게 적응이 안 되고 여기서 춥고 막 이러니까 이게 몸에 그 기운을 돋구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조합해서 만든 게 그 정로환이라고 이게. 그래서 이게 우리 할머니들이 이거 되게 그 많이 이렇게 애용하시고, 저도 어렸을 때 이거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서 이걸 찾아보니까 이런 얘기, 이런 썰이 있더라고. 그러고 저 이거 안 먹어요. 우리나라의 아주 그 피 같은 그 눈물이, 아니 만주에 누가 계셨는데 대한 독립군들, 독립투사들이 계신 거 아니야. 이거에서 막 나온, 이거는 먹으면 안 되지. 하여튼 그래요. 저는 그래서 정로환 대신 딴 거 먹습니다. 다른 거 먹어도 똑같아. 요새는 양약이 더 좋지. 냄새만 고약한 거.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그래서 국내 제약사들에 대해서 볼 게 많고 맨날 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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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는 게, 핵심이 얘들이 진짜로 신약을 개발하려고 그러면은 말씀드리잖아요. 신약 하나에 얼마? 최소 조단입니다. 3에서 10조 얘기하잖아. 임상 1, 2, 3상 다 하는데 적어도 1조라 그래. 1조를 갖고 때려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기업은 국내 기준에서 유한양행, 그리고는 그나마 좀 한미약품? 요 정도 신약에 돈 때려 부어가면서 할 수 있는 친구들. 그러고는 우리나라에서는 삼바나 에피스지 아니면은 셀트 요런 데는 할 수 있어요. 아니면 SK그룹, 그룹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할만하죠. 이런 애들은 어이 뭐 실제로 SK는 SK 그 바팜을 통해 가지고 뇌전증 신약을 만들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시판 단계 들어간 거고, 셀트 마찬가지, 삼바도 지금 뭐 한 개 많고요. 유한도 3상 내년도에 결과 나올 겁니다. 유한도. 한미 같은 경우에는 지들이 만든 그 지방간 관련된 거 있는데 그거 했다가 안 되니까 그걸 다시 이렇게 뭐 다른 그 비만 치료제로 해가지고 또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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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어쨌든 얘들은 그래도 기존의 그 사이즈가 있으니까 가능은 하지. 근데 국내에서 이거를 다 감당할 수 있는 곳이 없으니까 맨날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요. 중간에 우리가 돈을 못 버니까 하청 기준으로, 하청 느낌으로 글로벌 빅파마랑 계약을 맺어가지고 우리가 뭐합니까? 라이선스 계약을 한다. 중간중간에 연캐를 깨는 이런 소위 말하는 그 뭐냐, 단계별로 나가는, 이름 기억이 안 나노. 나중에는 이제 라이선스 계약을 할 텐데, 그 로열티 계약을 할 텐데, 그 과정에서 아까 뭐지? 맨날 연캐로 내가 맨날 까는 거 있잖아. 하나 할 때마다 돈 주는 거. 그래서 총 몇 조 계약을 맺었다는 거. 이런 거 하는 이유가 뭐예요? 중간에 빠그라지면 바로 박살이거든. 바이오시밀러 아니에요. 알테오젠이 했던 거. 알테오젠이 해가지고 총 계약 4조짜리다 뭐 이러면서 개소리 했던 그 있잖아요. Milestone, milestone 감사합니다. 킥 변화드리자. 이게 막 이 단어가 기억이 안 나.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milestone 계약을 맺는 거예요. 여기까지 성공하면 돈 준다. 여기까지 성공하면 돈 준다. 왜? Milestone은 쉽거든. 왜? 처음에 이 물질, 후보 물질 하나 가지고 milestone 받으면은 성공하면은 대충 인건비 나오니까 한 50억 받아. 그것도 성공하면은 한 100억 받아. 총 시판까지 성공하면은 4조를 준대. 이거는 제약사도 이거는 그지, 글로벌 빅파마들도 그냥 던지는 거야. 왜? 어차피 인건비랑 연구개발은 해야 되는 거고, 연구개발을 내가 안 하고 누구? 다양한 업체들이 연구개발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 논문 보고 뭐 보고 하면 얘들은 있어 보이거든.
돈 주지. 그리고는 얘들은 라이선스 계약을 맺었습니다. 뭐 최종 라이센스까지 갈 수 있는 이 milestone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면서 총 얼마짜리 계약입니다. 이 시장이 몇 조짜리입니다. 우리는 이제 글로벌 빅파마의 파트너사가 됐습니다. 이러면서 주가를 띄워. 대주주는 집어 던져. 그냥 milestone 속지 말라는 게 이거잖아요. 중간에 이게 그지 후보물질 1차 실험, 2차 실험, 임상 결과 안 좋아. 바로 박살이야. 바로 박살. 바로 그냥 계약 없어지는 거야 이건. 이게 뭐 때문에? 돈이 없으니까. 여기서 진짜로 성공한 애들이 나오긴 나올 거예요. 모두가 그런 마음은 아니겠지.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수급, 매매, 단타 이것만 말씀드리는 게 문제고, 여의도가 1년 내내 바이오를 밀었는데 지금 바이오가 티도 안 나잖아. 오히려 저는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컨텐츠는 눈에 보이는 거라도 있지. 어이 넷플릭스랑 계약을, 어이구 디즈니 플러스랑 계약을, 어이구 이게 지금 수입 수출이 얼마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 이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바이오로 돈 빼먹던 시대는 이제는 가지 않았냐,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걸 몰라서도 많이 당했지. 근데 지금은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생리랑 이 생태계와 어떻게 보면은 돈 빼먹는 과정을 너무 잘 알아. 점점 바뀌고 있지. 아는데 왜 당해줘? 그럼 이제 모르는 걸로 가지. 게임을 개발하면 얼마를 벌고요. <laughs> 어이 드라마를 한 편 만들면 얼마를 벌 수 있고요. 어이 저 재벌집 막내 아들 못 보셨냐? 아 이게 넷플릭스에서 지금 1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그러면 이게 아이고 몇백억이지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렇긴 해요. <laughs> 얼마를 벌지 모르기 때문에 바이오가 지금까지 우리가 이게 이렇게 막 환상에 젖었는데 지난 20년 동안 너무 많이 당했어. 앞으로는 그래서 뭐 VFX라든지 메타버스가 뜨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아이 메타버스에서 성공만 하면 <laughs> 비트코인도 그런 거였지. 블록체인에서 성공만 하면. 저는 그런 관점에서 수소 여기까지 합시다. 자, 어쨌든 이거는 한국 제약사들의 문제점.